관능적이에요. 섹시한 현빈의 살냄새. 아저씨 냄새도 아니고 아줌마 냄새도 아니고 그냥 살냄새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퍼퓸 아티스트 은우입니다. 어, 여기가 지금 어디냐면요, 여기는 조양대 밑입니다. 아우 힘들어. 오케이. 자, 가볼까요? 자 여러분, 가볼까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퍼퓸 아티스트 은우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정말 누구나 나이 불문 십 대부터 모든 연령대가 사용해도 괜찮은 바로 더바디샵 화이트 머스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남녀 불문하고 이 향기를 되게 좋아합니다. 특히나 향수 중에서도 호불호가 가장 없는 향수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부드러운 살결의 냄새라고 해야 되나요? 부드러운 살냄새. 더바디샵에서는 이렇게 표현하죠. 현빈의 살냄새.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실 머스크 베이스의 향수입니다. 근데 머스크란 무엇일까요? 동물성 향료 중에서도 이 사향 노루, 노루의 분비물 향입니다. 바디샵에서는, 더바디샵에서는 머스크라는 그런 향료 자체를 브랜드화 시켜버려가지고 향수의 하나의 상징적인 브랜드가 되어버렸죠. 바로 이 머스크는 사슴의 분비물을 비롯돼서 정류하여 만들어지는 향인데요. 그렇다고 지금 이 향수 안에는 사슴의 분비물이 들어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향 노루향을 천연 향료를 비롯돼서 합성 향료로 재탄생해서 이렇게 만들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화이트 머스크는 음, 즉 사슴을 해치지 않았다는 말이 되는 거죠. 되게 뭐라고 해야죠?
관능적이에요. 어, 섹시한 천연 향료에서 비롯돼서 합성 향료로 재탄생시킨 것이 현대적인 머스크 향입니다. 그렇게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얘 화이트머스크 향수가 되게 멋있는 게 뭐냐면 되게 이 디자인에서도 화이트 머스크의 느낌을 잘 표현을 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밑에 부분은 약간 보랏빛이 나죠. 바이올릿 느낌이 납니다. 바이올릿 컬러를 넣어서 바이올릿 컬러 느낌이 나는데 갈수록 투명해져요. 얘가 위로 올라갈수록 투명해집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 펄이 있어요. 펄이. 이 투명한 부분에도 펄이 있고 이 보라색 부분에도 펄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화이트머스크 더바디샵 오드 뚜알렛이라고 라벨이 붙어 있습니다. 머스크 향에서는 되게 장점이 하나가 있어요. 보류성 역할을 담당을 하기 때문에 어, 향수의 지속력과 뭐 연관이 있는데요. 머스크 향료가 들어간 향수는 지속력이 여유가 있다라고 표현을 하면 맞는 것 같아요. 좀 여유 있어요. 머스크 향이 들어가면은 되게 향수가 여유가 있어. 되게 부드러워. 잔향이 잔향이 되게 부드럽습니다. 그 장점이 있어요. 보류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지속력이 여유가 있지만 반대로 확산성은 조금 떨어집니다. 확산성이란 거는 무엇이냐면, 확산성은 우리가 향수를 뿌릴 때 확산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향료들이 발향력이라 그러죠. 강도를 말합니다. 향이 강하다, 향이 진하다, 뭐 이런 역할을 담당을 하는데요. 얘 머스크 같은 경우는 그런 확산성은 조금 떨어지지만 보류성, 우리가 말하는 지속력은 유지를 시켜주기 때문에 확산성이 좋은 향료하고 지속력이 좋은 향료하고 같이 조향이 돼서 이렇게 향수를 만들게 되면 도움이 되겠죠. 더바디샵 화이트 머스크는 이렇게 말하죠. 현빈의 살냄새. 정말 현빈의 살인지 아니면 뭐 원빈의 살냄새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살냄새가 나긴 해요. 자, 머스크의 동물성 향입니다. 실제로 이 머스크 향에서는 그런 살냄새 느낌이 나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키우고 있는 우리 강아지들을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면 살냄새가 납니다. 좀 온도가 좀 있게 느껴지는 그런 따뜻한 살냄새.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 품에 안길 때도 뭔가 이 살에서 나는 채취 그런 느낌들이 나죠. 그런 살냄새를 말합니다. 오리지널 머스크 향은 포근하고 달콤하고 화이트 화이트한 분위기가 아니에요. 동물원에 있는 그런 또는 조금 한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더 바디샵에선 머스크 앞에다가 뭘 붙였냐면 화이트라는 걸 붙였어요. 그래서 화이트 머스크, 화이트 느낌을 주기 위해서 머스크 향료가 베이스로 자리를 잡지만 화이트 느낌을 주기 위한 향료들이 들어있다는 거죠. 즉 머스크 향만 난다는 건 아니에요. 그 앞에 화이트란 문구를 넣기 위해서 화이트, 이렇게 하얀 포근함, 뭐 보드러운, 이렇게 어 좀 솜사탕, 뭐 구름 그런 포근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꽃향기가 들어갑니다. 그 꽃향기에는요, 첫 번째로 아이리스가 있고요.
그리고 어, 일랑일랑 파출리가 들어있어요. 파출리가 조금 씁쓸하죠. 씁쓸한 느낌의 파출리가 아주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잔향에는 바닐라, 우리 바닐라 아시죠? 바닐라 아이스크림. 바나나라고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바나나 아닙니다. 바나나는 과일이고요. 바닐라는 씨앗입니다. 바닐라. 그 바닐라, 바닐라 향과 그 백합, 릴리, 백합이 릴리죠. 백합이 들어가 있고요. 근데 꽃들이 되게 많이 들어있는데 실제로 우리 일반 사람들이, 우리 일반 사람들이 맡을 수 있는 냄새가 어떤 냄새가 있냐면요. 첫 번째로는 백합입니다. 전체적으로는 머스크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백합이 들어가 있고 아이리스 정도가 되겠네요. 이게 보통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즉 얘가 주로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향들은요, 전체적인 향은 베이스는 어, 화이트 머스크라고 하는데 머스크가 주가 되고요. 얘는 처음부터 끝까지 머스크 향은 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머스크 향이 나는데 어, 한 세 시간 지나고 세 시간 이후부터 잔향은 되게 은은한 바닐라가 나타납니다. 바닐라. 그러니까 바닐라가 머스크가 날아갈 때 바닐라가 드러나는 거죠. 그 바닐라 향이 나고요. 소량의, 어, 소량의 일랑일랑 아이리스, 바닐라 요 정도, 그리고 머스크 요 정도만 느낄 수가 있어요. 나머지 향들은 파출리 같은 경우는 조금 씁쓸함, 뒤에서 나무는 아닌데 파출리가 약간 식물, 식물 계열인데 씁쓸한 느낌이 조금 있어요. 조금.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향을 이 깊게 이렇게 확인이 안 되시는 분들은 느낄 수 있는 향은 백합, 아이리스, 머스크, 일랑일랑 요 정도, 이 정도가 딱 크게 느껴져요. 자, 화이트 머스크 같은 경우는 정말 은은한 느낌이에요. 포근하고 부드럽고, 그렇기 때문에 어, 십 대, 이십 대, 십 대 막 이십 대 올라가는 그 사-, 그 사이, 그리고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제 생각으로는 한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까지 써도 될 것 같아요. 얘가 되게 잘 만들어진 향이에요. 처음에 조금 파출리가 조금 진하게 드러나네요. 그리고 백합, 여러 가지 꽃향기들이 나는데, 근데 중요한 것들은 나머지들은 조금 소량씩 들어가 있어요. 얘가 대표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방향은 살냄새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나는 건 머스크 향입니다. 나머지들은 화이트 머스크를 표현하기 위해서 플라워, 플로럴한 부드러움, 이런 뭐 관능적인 이런 느낌들을 부과를 시켜줬고요. 그렇게 화이트 머스크라고 이름을 짓고 탄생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여자들도 되게 많이 쓰는데 성별이 상관이 없어요. 남자가 써도 괜찮고 여자가 써도 괜찮아요. 여자한테 이 향이 나도 되게 기분이 좋고 남자한테 이 향이 나도 되게 기분이 좋아요. 같이 쓸 수 있는 커플 같이 뭐 계시는 분이시라면 이거 하나 사서 이렇게 놓고 같이 나눠 써도 괜찮을 향수입니다. 가성비 값이죠. 그리고 어, 얘가 어울리는 패션은 뭐가 있을까요? 얘는 캐주얼이면 캐주얼하고 되게 잘 맞고요. 뭐 정장이면 정장이랑도 되게 잘 맞고, 어떤 옷을 스타일을 입어도 되게 잘 맞는 향수입니다. 얘는 진짜 향이 강하지가 않아서 이렇게 막 뿌려도 부담이 없어요. 이게 너무 은은해요. 은은하기 때문에 데일리 향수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매일매일 쓸 수 있는 향수라는 거죠. 회사 출근할 때 써도 그렇게 부담이 없는 향수예요. 기분 좋게 하는 향이기 때문에 얘는 매일매일 데일리 향수로 추천을 드립니다. 나이는 십 대 이후로 십 대부터 전 연령층이 사용하셔도 무방하다, 괜찮다, 호불호가 많이 없다, 다들 좋아하는 대중적인 향수다. 향수를 처음 쓰시는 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으시는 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립니다. 무조건 좋아요. 강하지도 않아요. 시트러스 계열도 아니에요. 나무 계열도 아니에요. 아저씨 냄새도 아니고 아줌마 냄새도 아니고 뭐 여자 냄새도 아니고 남자 냄새도 아니에요. 아이, 애들 냄새도 아니고 그냥 살냄새입니다. 그리고요, 여자들이 좋아하는 향수예요. 현빈의 살냄새 광고 문구처럼 안겼을 때 남자한테 나는 향들은 호감을 갖게 주는 이런 포근한 따뜻한 향입니다. 강인함 이런 면은 없고요. 되게 부드럽고 잔잔해요. 가볍지도 않아요. 무게감이 있는데 그 무게감이 이렇게 막 컬러가 진하고 이렇게 막 나무 같은 가죽 같은 이런 무게감이 아니고 되게 포근한 이불 속 이런 그런 느낌이라서 이불 속 따뜻한 온기, 사람의 체온 이런 느낌에 되게 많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샤워하고 나서 이렇게 막 뿌릴 수 있게 바디 미스트까지 나왔어요. 얘 같은 경우는. 그리고 얘는 수년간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를 받고 있어요. 검색을 해 보셔도 마찬가지고요. 화이트 머스크를 싫어하는 사람은 제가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딱히 단점은 없어요. 왜냐면 단점이 있을 수가 없지. 이 향은. 이 지금 제가 여기 안에서 계속 뿌려도 이게 그냥 강하지가 않아요. 톡 자극을 주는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되게 괜찮습니다. 근데 굳이 단점을 꼽자면은 이건 있을 것 같아. 나의 특징을 살리기는 조금 힘들어요. 너무 데일리에, 청바지에, 우리가 청바지에 면티 같은 존재예요. 얘는 깔끔하잖아요. 면티 잘 입으면 깔끔하잖아요. 근데 면티보단 나아요. 누구나 잘 어울리기 때문에 깔끔한 향인데 그렇게 가벼운 향, 데일리 향, 아무데나 막 써도 되고 그렇게 뭐 배경이 되는 향. 그래서 얘가 이제 뭐 큰 색깔은 드러나지가 않기 때문에 뭐 단점을 꼽자면은 나의 존재감을 알, 상대방에게 알리기에는 부적합하다. 뭐 요 정도, 요 정도가 되겠네요. 왜냐면 우리는 사람들을 만날 때 조금 강한 향을 이렇게 보여주고 싶고 나의 존재감을 드러내고 싶어. 나 이런 향수 써, 저런 향수 써, 향수로서 후각으로서 상대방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은데 얘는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그냥 데일리 부드럽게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학생도 괜찮고 특히 고등학생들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십 대 이 청소년들도 이게 되게 쓰셔도 괜찮아요. 되게 매력적인 향이에요. 호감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대학생들도 부담없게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향수를 한 번도 써보시지 않은 분들도 추천합니다. 괜찮아요. 막 쓰셔도 됩니다. 처음 향수를 입문하신 분에게도 되게 추천입니다. 더바디샵 화이트머스크. 근데 좀 특징은 없긴 없어. 어, 더바디샵이 가고자 하는 화이트 머스크의 이 향수 방향성 자체가 그렇게 부드러움이에요. 부드러움이기 때문에 대중적이고 누구나 돋보이지 않고 사치스러움도 없는 그런 부드럽고 대중적인 향, 은은하고 계속 맡고 싶은 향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게 단점이 아닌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얘는 장점으로 치겠습니다. 장점입니다. 고로 단점은 없습니다. 우리 이제 올해 지나면 내년에 이제 성년이 되시는 분들은 성년의 날 선물로 추천. 괜찮아요. 그리고 얘는 오드뚜알렛, 얘가 육십 밀리리터인데요. 삼만 칠천오백 원이고 백 밀리리터가 오만 칠천 원. 가격도 그렇게 저렴한 편에 속하는 향수죠. 뭐 적당한 선 한 육십 밀리리터 선물해도 부담이 없고 받는 사람도 이게 호불호가 거의 없어 받으면 일단 쓰게 되는 향수예요. 어떤 향수들은 선물 받으면은 진짜 스타일하고 안 맞으면 아예 안 씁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무조건 써요. 특징이 그만큼 없고 부드럽고 데일리한 향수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얘가 오십 밀리리터가 퍼퓸이 있는데 오십 밀리리터 퍼퓸이 오만 사천 원, 오만 사천 원. 그러니까 얘는 라인을 되게 용량하고 가격하고 제일 되게 잘 잡았어요. 오십 밀리리터, 육십 밀리리터, 백 밀리리터. 오십 밀리리터는 퍼퓸, 육십 밀리리터는 오드뚜알렛, 백 밀리리터도 오드뚜알렛. 근데 얘는 육십 밀리리터 오드뚜알렛이에요. 지속력은 보통 한 네 시간 정도 지속이 되고요. 근데 얘는 나의 존재감이 잘 안 드러나. 어, 그렇게 강함이 없습니다. 대신에 부드러움이 있잖아요. 우리에게는 속삭임이 있잖아요. 속삭임의 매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향수를 뿌리면요, 뭐 처음 뿌렸을 때는 이 화이트 머스크가 확 와닿아요. 와닿는데 시간이 뭐 한 시간 정도만 지나도 되게 은은해져요. 세 시간 정도 지나면 거의 사라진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때부터는 되게 소프트한 바닐라 향이 존재를 해요. 소프트한 바닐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바닐라 아이스크림의 느낌? 바닐라가 마지막에, 진짜 너무 마지막에 가장 은은하게 납니다. 바닐라 향이 되게, 걔도 바닐라도 되게 매력적이에요. 예전에 썼었는데 되게 자주 썼었어요. 되게 한참 나왔을 때. 근데 되게 안 썼어요. 잊고 있었어. 어, 십 대들이 쓰기 좋은 향을 이제 생각을 해보다 보니까 얘가 문득 떠오른 거야. 그래서 제가 바로 영상에 담았습니다.